아, 올해는 타워 오브 헬 할 거고요. 게스트 윤희입니다.
아이, 나 좋았어.
그러면은 바로 타워 오브 헬 하러 바로 가보실까요?
나 먼저 간다.
저런 나쁜.
아, 발판 진짜 겁나 돌아가.
하!
안 돼!
하!
안 돼! 잠시만, 잠시만.
빡쳐버렸다, 난. 벌써부터.
아니, 아니, 에바. 잠시만.
호!
아니, 이거 에반데? 아, 잠시만.
아니, 나 레벨 어떻게 영이야? 겁나 못해.
못하니까, 너가 못하니까 여기겠지? 야, 겹살아, 타워 왜 실전이야.
응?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
실전이야, 야. 실전인데.
실전 아니야. 쿠쿠. 근데 너 어디 있니? 윤희야?
어디 있겠지?
아, 저기 있구나. 저거 어떻게 통과했지? 겁나 못하겠는데.
아니, 없어!
크크. 아.
저건 이겼어야 됐는데.
에.
아야.
에. 에.
응.
살려줘! 하! 나이스! 에헤, 이, 이지!
덤탱이 너의 영혼이 나한테.
오, 안 돼! 나의 행운의 lucky, lucky, lucky! 왜? Lucky, lucky, lucky! Lucky, lucky, lucky!
아니, 더 탐사에 빠질 수가 있어.
하하하. 그건 너가 실력이 겁나 안 좋아서 그렇지. 빨리 가자. 나 먼저 갈 거야. 나 먼저 갈 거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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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, 내가 먼저 갈 거야. 나의 머리가 후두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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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 생각으로 떨어지는 게 나아.
맞아. 야, 스피드 너무 어려운디? 인정? 허.
해야 돼, 뭐, 어쩌겠어, 해야지.
아, 아, 이,
아, 근데 스피드 이거 겁나 한다.
알겠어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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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
어? 내가 잘한 겹사라, 너 내가 잘한 거야, 너가 못한 거야.
내가 못하는 것 같은데?
어, 내가 잘한 거 같아.
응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쿠쿠리 빙방! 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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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텄,
와! 이걸 하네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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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
이걸 하는구나.
드디어 검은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은, 그러면은, 겹발을 할까 말까?
야,
아, 그러면은, 그러면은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, 너, 너 혹시 그거 마지막 인사 안 할 거니? 그럼 나 혼자 할게. 그러면은, 겹발!